독감 때문에 좀 약간 몸이 편치만은 않은 우리 약간 그 증상이 있으신 우리 아론 씨가 그러시죠? 약간 좀 독감 괜찮으신가요?
아, 네네, 괜찮습니다.
네.
네네네, <laughs> 괜찮습니다.
아, 네.
네.
네. 제가 깜짝 놀랐어요. 제가 네, 좀 약간 독감 때문에 좀 컨디션이 나쁘셨다가 지금 또 나아지셨다고 하니까 전 한편으로 굉장히 다행스럽다는 생각이 들고요. 오늘 그렇기 때문에 또 더 힘을 내서 멋진 무대를 보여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우리 엔 씨는 어떠세요? 개인적으로 2019년.
정말 일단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올 한 해 좀.
네. 자, 가운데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마지막으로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의상은 강렬했지만 또 인터뷰는 따뜻했던 우리 뉴이스트W 분들 오늘 어떤 무대 보여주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잠시 뒤에 본 시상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무대 내려.